제 고향에 더 가면 옆 동네 함평이란 곳인데 아.
네네. 네네.
함평에 최근에 굉장히 유명해진 조형물이 하나 있습니다. 황금박쥐라고.
황금박쥐? 네.
네, 이게 이천팔 년에 만들어진 건데 그때 당시에 이십육억 정도를 써서 황금으로
아, 그 조형물 가격이? 예.
저 봤습니다.
박쥐를 만든 거예요. 아, 보셨죠?
네, 아.
지금 굉장히 유명해졌어요. 굉장히 유명해졌는데 이게 그때는 이십육억 들어가지고 황금으로 <laughs> 박쥐를 만들었는데 엄청 욕을 먹은 거예요.
그러니까 사실 이십육억으로 동상 만드는 게 좀,
미, 아, 이런 말 써도 미친 거죠.
아, 좀 너무,
정말 미, 아니, 그대로 표현 미친 거죠.
아, 그것도 지방소도시에서 사실
예.
예.
함평이 굉장히 지자체 중에 굉장히 유명한 곳이기도 하거든요.
어, 나 잘리는 거 아니야? 한평생한테.
예.
나비축제 엄청 유명하고.
예.
근데 그때 당시에 뭐 어쨌든 욕을 많이 먹었는데 최근에는 빵 뜬 게 뭐냐면 금값이 <laughs> 너무 올라서 이게 평가 가치가
그러니까.
아.
이백육십억, 열 배가 뛴
열 배가 뛴 거잖아요.
예, 이백육십 엄청납니다.
거죠. 예.
그분, 그 기획한 분은 지금 높은 곳에 올라가 계실 것 같은데요?
그때는 욕을 먹었겠지만 지금은 다시 한번 조명을 받겠죠.
지금 뭐,
그러니까, 어.
재조명. 그래서 실제로 금값이 이렇게 올랐고 이제 이걸 보고 많은 사람들이 모르겠습니다.
음.
왜 가는지는 모르겠는데 좋은 기운을 받으려고 가지 않을까 싶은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황금박쥐를 보러 온다고 해요.
네. 그쵸. 아, 황금. 그러니까 사실 만들 때는 금값 올라갈 거 생각하고 만들진 아- 않았겠죠?
아, 그렇죠.
그렇겠죠.
어.
그렇죠.
예.
저도 한번 가서 한번 슬쩍 그 날개라도 한 편 만지고 와야겠네, 한쪽이라도.
이런 분들을 위해서 또 다 케이스를 만들어놨지 않습니까?
아, 다 가다, 가다 놨어요?
예.
아, 그럼요.
어.
이제 몸값이 달라졌는데.